네, 우리 이스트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고요. 자, 이스트소프트가 어떤 주입니까? 바로 이 4차 산업 수혜주이면서 지금 최근에 이 AI 챗봇 관련한 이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많은 부각을 받고 있었던 종목이에요. 자, 폴라리스 시리즈들하고 같이 움직인다는 특징이 있는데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조금 힘을 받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힘을 모으고 있는 차트를 그려나가고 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요. 바로 이스트소프트가 추가적으로 이 신규 사업과 관련된 유치 일정을 따냈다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 메타, 그러니까 마크 저커버그가 최대 CEO로 있는 메타와 이 국내 대기업이 앞으로 직접적인 투자를 감행할 수 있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우리 AI 섹터와 이 XR 메타버스 시장이 앞으로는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서 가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우리 이스트소프트 보유하신 주주님들 중에서 내가 얼마만큼 홀딩을 해야 되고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얼마만큼 가치가 있는지 잘 몰랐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절대 1분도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분명히 제가 도움되는 내용들 전달 드린다는 거 약속드리고 싶고요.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가 매도를 하시기보다는 추가적으로 비중을 늘려야 될 시점이다. 자, 이 부분만 강조드리면서 오늘 이 추가 매수 자리 어떻게 잡는지 제가 알려드릴 거고 2차 목표가 또한 영상 중간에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영상 시청이 어려우신 분들, 자, 010-5765-2186, 자, 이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닿을 수 있는 연락처이기 때문에 여기로 이 실시간 대응 도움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바로 관련된 추가 매수 자리 2차 목표가 먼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가격들 먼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들 한번 이어서 보신다라고 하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 일단 이렇게 먼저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스트소프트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량 거래 발생으로 상승시키고 난 이후에 주가 하락을 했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지 못하고 주가가 한 번 더 저점을 이탈해버리고 맙니다. 자, 그러면 추세가 하방으로 무너져야 되는데 지금 자리 어떻습니까? 무너지는 척했다가 다시 한 번 더 의미 있는 저항대를 뚫고 음봉으로 가고 있죠. 자, 이거는 뭐냐면은 자, 이 지지와 이 저항에 대한 개념을 이용해서 세력들이 물량들을 계속적으로 자, 올라갈 것처럼 했다가 털어버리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밀릴 것처럼 했다가 물량 한번 얻어먹고, 그리고 올라갈 것처럼 했다가 또 털고, 자, 이거 매집하고 있는 건 매집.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털릴 게 아니라 이렇게 디테일한 심리전에서 우리는 결국에는 승리를 거둬야 된다는 겁니다. 승리를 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이 심리를 반대로 이용을 하면 돼요. 오히려 흔히 알고 있는 지지선이 무너진다 싶을 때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이 지지선이 무너지고 회복을 하고 난 다음에 저항대를 뚫어줄 때가 바로 매도 시점이다. 자, 이렇게 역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들에 대한 특징들을 우리는 알고 있으셔야 된다. 지금 워낙에 주식을 하는 개인 투자자분들도 상당히 스마트해졌기 때문에 세력들도 그렇게 스마트한 개미들을 심리를 역이용을 합니다. 그 역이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심리선들을 반대로 역이용해가지고 차익 실현을 하고 매집을 한다는 거죠. 특히나 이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 심리를 반대로 이용하는 세력들이 지금 현재 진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들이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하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만 드리면서, 혹시나 내가 이 이스트소프트에 대한 추가 매수와 2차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고 실시간으로 안내받아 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010-5765-2186으로 추가 매수 자리 궁금하신 분들 숫자 1번, 2차 목표가가 나는 더 궁금하다 숫자 2번. 자, 이 두 가지 모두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스트소프트라고만 종목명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떤 말씀이신지 되시죠? 자, 이 내용들 한번 꼭 받아보시고 혼자서 고민하시는 것보다 어떠한 심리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대응 전략 꼭 한번 체크해 보시라는 말씀만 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개인 연락처 오픈해드리면서 도움을 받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보다 구독, 좋아요 버튼 이 정도 할 수 있잖아요. 네, 구독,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자, 눌러주신 분들을 위해서 바로 지금부터 제가 설명드릴 내용들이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2030년까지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섹터와 종목, 왜 봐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들 지금 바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2024년도부터 반드시 집중해야 될 섹터는 바로 어떤 섹터냐? 자, AI와 메타버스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이 시장이 얼마만큼 커지고 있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리고 삼성의 이재용 회장 그리고 LG의 조주환 회장까지 순차적으로 10년 만에 한국을 방한해서 지금 각종 이 삼성전자, LG전자 회장들과 바로 이 AI 인공지능 그 미래를 이끌 핵심 기술로 부각된 국내 기업과에 대한 동맹을 현재 지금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이 윤석열 대통령과 직접적인 인공지능과 이 AI 반도체에 대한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0분간 진행이 되었는데, 자, 여기에서 나온 내용들 이 부분이 바로 핵심이라 보시면 돼요. 인공지능 AI와 반도체, 메타버스, 확장 현실 등 최근에 주목받는 산업에 대한 협력 방안과 AI 디지털 생태계 조성을 위한 비전 제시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사회 구현을 위한 플랫폼으로 직접적인 도움을 요청을 했다. 자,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우리는 조금 시선을 달리 가져야 됩니다. 자, 왜냐면은 이 바로 메타버스 AI 확장현실 주목받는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구체적인 의견을 나눴다는 말 자체가 이미 지금부터는 시장에서 앞으로는 이쪽 섹터들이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고 뜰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30분 먼저 도착을 해서 이 저커버그 부부를 현재 맞이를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미래 먹거리로 꼽히는 이 AI 반도체 관련된 협력안을 논의하기 위해서 우리 이재용 삼성 회장님도 먼저 이렇게 마크 저커버그를 맞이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저녁 만찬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하신 거는 이 마크 저커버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대통령부터 우리 국내 대기업 최고의 회장과 사장들이 이렇게 맞이를 하는 거냐. 자, 바로 AI로 가장 큰 돈을 번 사람이 바로 마크 저커버그다. 자, AI로 가장 돈을 많이 번 부자들의 명단 리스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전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 그 중에서도 이 50조 원 가량의 수익 창출, 자, 자산이 지금 50조 원이 AI로만 늘려갔었던 그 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왜 AI와 이 메타버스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자, 올해 불어난 세계 억만장자의 재산 96%는 바로 이 AI 덕이라고 합니다. 자, 승리자는 바로 이 사람, 바로 누군가요? 바로 마크 저커버그예요. 올 들어서 AI로 가장 많은 돈 번 부자가 바로 이 메타의 최고 경영자로 알려져 있고, 그의 전체 재산의 약 170억 달러, 1700억 달러 중 1600억 달러가 실질적으로 뭐다? 바로 이 AI 관련 자산이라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올해 늘어난 AI 관련 자산만 해도 370억 원으로 조사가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세계 최고의 부자들은 이 AI로 재산을 계속적으로 늘려나가고 있다. 자, 이게 바로 핵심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뭐다? 우리는 돈이 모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 자, 10년 만에 마크 자커버그가 지금 현재 방한을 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요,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섹터들은 바로 이 삼성과 LG, 이 메타 세 회사에 직접적으로 공급 납품을 하고 있는 고객사를 확보한 이 기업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최근에 이 마크 저커버그 메타의 최고 경영자 방한 일정이 마무리됐는데, 거기에서 어쨌든 삼성전자 그리고 LG전자 사장 등을 직접적으로 만나면서 이 인공지능과 확장현실 기기 관련 사업에 대한 협력을 진행하기로 결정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와 관련해가지고 이 업계 전문가들은 바로 이 종목, 자, 바로 이 종목이 곧 수혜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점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삼성과 LG 그리고 메타 이 모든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한 기업이고, 직접적인 공급 매출이 본격화가 되는 시점이 바로 지금부터 진행이 된다라는 것만 제가 말씀드리면서, 현재 지금 10년 만에 방한한 마크 저커버그의 핵심 수혜주, 자, 궁금하신 분들 제가 특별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010, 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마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게 된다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관련 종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 이 마크 관련 수혜주 꼭 한번 받아보셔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